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요, 바로 일본 브랜드의 앤드원더인데요. 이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제 옷차림 훈수를 봐도 아시다시피 아웃도어 쪽에 아메카지를 입으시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어떻게 입어야 될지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아웃도어 룩이라는 뜻 자체에서 볼 때 젊은 층들이 느끼는 건 좀 올드하다, 등산할 때만 입는 옷, 이런 인식들이 강했는데 요즘은 스트리트보다 아웃도어가 조금 더 트렌디하게 자리 잡힐 정도로 젊은 층들에게 빼놓을 수 없는 패션 장르 중 하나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앤드원더라는 브랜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로고가 브랜드 앤드원더의 로고인데요. 브랜드 앤드원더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이세이 미야케에서 경력을 쌓은 케이타와 미요코라는 두 디자이너가 2011년에 론칭한 일본 브랜드예요. 이 브랜드는 뭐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캠핑, 하이킹의 아웃도어 룩이나 액세서리를 디자인하는 브랜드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케이타랑 미요코가 이세이 미야케에서 경력을 쌓은 디자이너라고 말했잖아요. 근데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세이 미야케는 한 번쯤 무조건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정확히 어떤 제품을 출시를 한 사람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정말 간단하게만 이세이 미야케 제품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아이템을 보여드리자면 스티브 잡스의 시그니처인 블랙 터틀넥, 이렇게 주름 잡힌 플리츠 소재를 만든 분이고요. 그리고 바오바오백을 만드신 분이 바로 이세이 미야케입니다. 다 한 번쯤은 본 디자인이죠. 이런 분 밑에서 경력을 쌓은 두 디자이너가 만든 브랜드가 앤드원더입니다. 여기서 여담으로 앤드원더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려드리자면 케이타와 미요코가 아웃도어 매장에 딱 갔는데 옷들을 보니까 자신의 지갑을 열 만한 좋고 이쁜 디자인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아, 그냥 내가 브랜드 만들어버리자 하고 차린 게 앤드원더예요. 이 정도 자신감 진짜 리스펙 할 만하죠. 그럼 앤드원더의 컬렉션을 한번 봐볼게요. 앤드원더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캠핑, 하이킹의 감성들이 보여요. 하지만 전혀 올드한 느낌이 없고 젊은 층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트렌디한 디자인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젊은 층들도 진짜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 하는 거는 어려울 수 있는데 뭐 이런 식은 충분히 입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나 뭐 이렇게는 충분히 입을 수 있으니까 쉽게 연출할 수 있는 이런 코디들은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등산화를 신고도 멋이라는 걸 보여주는 브랜드입니다. 이게 앤드원더예요, 바로. 그리고 앤드원더가 왜 퀄리티가 좋은 브랜드로 알려졌는지 아세요? 앤드원더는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두 디자이너가 샘플을 만들잖아. 그거를 직접 입고 등산을 하러 가요. 그래서 등산을 하다 보면 어떤 점이 불편했는지 어떤 게 부족했는지 그걸 느끼잖아요. 그 점을 개선을 해가지고 출시를 하기 때문에 퀄리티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정도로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퀄리티와 실용성에 중점을 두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앤드원더 제품을 저도 딱 하나 가지고 있는데 직접 제가 입어보고 느껴본 결과로는 퀄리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앤드원더는 다른 브랜드들에 비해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오고요. 단점은 아무래도 너무 사악한 가격입니다. 너무 비싸요. 제가 지금 이분이 입고 있는 이 반팔 셔츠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 입은 게 이런 식으로 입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 반팔 셔츠 고작 하나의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이 셔츠 하나가 42만 원입니다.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구매하라고 추천은 못 해드려요. 저도 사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 브랜드의 감성만 보시면서 아, 앤드원더가 이런 브랜드구나 하고 그 정도만 그냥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앤드원더를 보면 아시다시피 아웃도어 쪽의 아메카지는 편안함과 실용성을 기반으로 멋스러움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입으시면 좋은 장르예요. 일상생활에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아웃도어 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늘 앤드원더의 설명은 마치고요. 더욱더 좋은 브랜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